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난다 교회개척의 신난다입니다. 예, 오늘은 나눌 것은 이제 뭘 나누려고 하냐면 교회 개척 후에 우리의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해요. 방향성. 예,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뭐냐면 이제 제가 교회 개척을 처음에 했을 때 제일 이제 좌절을 겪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 개척교회는 가기 싫다 라는 거였어요. 그런 사람들이 한 7명 정도 됐죠. 7, 8명 정도. 그리고 이제 2명 정도가 이제 왔고, 그분들은 봉사하러 오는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사람들이 붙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뭐 지금도 많은 수는 아니지만 조금씩 더 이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교회 개척하면서 많은 목사님들이, 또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많은 목사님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었거든요. 대형 교회가 이렇게 주변에 많은데 작은 교회가 살아남을 수 있겠느냐라는 이야기를 사실 많이 들어요. 사실 우리도 많이 얘기하잖아요. 대형 교회가 저렇게 큰데 저렇게 엄청난 좋은 시설, 좋은 밥, 좋은 교회 학교, 행사들 많은데 누가 작은 교회, 개척교회 와서 막 봉사하고 막 으쌰으쌰 할 수 있겠냐. 우리는 경쟁력이 안 된다, 희망이 없다, 이렇게 하는 얘기들을 많이 듣잖아요. 사실 저도 뭐 그런 얘기들 종종 할 때가 있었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요번에 좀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느끼게 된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처음에 제가 오라고 했을 때 오지 않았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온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서 이제 오라고 했는데 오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 개척교회는 완전 손사래를 치면서 이제 떠났던 사람들이고, 그 나중에 온 사람들은 이제 와서 너무 좋다는 거예요. 10명도 안 되는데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사람들을 막 데려오려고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죠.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 도대체 개척교회는 똑같은데 어떤 차이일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성도들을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다는 것 같아요. 하나는 이제 어떤 이게 교회에서 공급을 받겠다는 그런, 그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이제 이런 부분에서의 공급을 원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좋은 설교, 내 마음에 감동을 주고 뭔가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고 그런 좋은 설교, 그리고 은혜로운 찬양, 그리고 정말 은혜 받게 하는 그런 성경 공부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가 뭐냐면 내 안에 그 영적인 그 목마름인데 그것들을 이렇게 채움받는, 좀 그렇게 설명해야 되나?
그러니까 나에게 그런 필요들을 채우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좋은 영화를 보고 좋은 음악회를 가고 좋은 그런 거 시설에 쇼핑몰에 가는 것처럼 이제 교회도 그런 식으로 생각해서 교회를 선택하는 사람들의 유형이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런 사람도 있고 두 번째 유형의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거기 그게 그 대형 뭐죠? 뭐 액션 영화고 엄청 광고를 많이 투자하고 뭐 편안하게 볼 수 있고 이런 것들에 아니면 좋은 쇼핑몰이고 뭐 물건들이 많고 그것이 막 싸고 막 이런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내 삶을 바꾸는 의미 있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그 영화를 보더라도 독립 영화를 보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생각하고 삶이 변하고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 본질에 좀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이 있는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내가 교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교회 생활을 하는 목적은 그것들을 이렇게 받아서 누리는 것의 목적이 아니라 내가 존재적으로 달라지는 것의 목적이 있더라. 그리고 그것에 질적으로 보장해 줄 수 있는 공동체라면 나는 그것이 개척교회든 큰 교회든 중요하지 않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창기에 거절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냐면 약간 그 좋은 영화를 보는, 좀 돈 많이 들여서 만든 그런 좋은 영화들을 만들어서 좋은 큰 쇼핑몰에 가서 이렇게 누릴 수 있다라고 느끼는 어떤 그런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의 유형이었고, 이제 두 번째로의 이제 나중에 찾아온 사람들의 유형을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더라고요. 이렇게 자기가 존재적으로 변하고 싶은 사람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고 이렇게 존재적으로 변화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주로 오는 것 같더라고요. 뭐 물론 이제 전자의 사람들이 존재적으로 변하려는 마음이 없느냐? 그런 건 또 아니고, 또 후자의 사람들이 뭔가 공급을 받으려는 느낌들이 없느냐? 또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주된 관심사가 어디에 있느냐가 되게 포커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더 확신하게 되는 거죠. 제가 만약에 이 전자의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내가 타겟으로 정하고 교회의 어떤 전략을 세운다면 이거는 제가 승부가 게임이 되지 않는 거예요. 저는 이제 예를 들어 대형 교회들이 있고 저희 교회 뒤에도 엄청 큰 교회가 있거든요. 엄청 큰 교회가 있어 막 앞에 나와가지고 전도지 막 전하시고 맨날 그래요. 주일날 오후에도 막 저도 막 <laughs> 휴지 <laughs> 이렇게 받아가서 가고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막 그런 교회들인데 그런 교회하고는 승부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타겟을 정했을 때는.
그 공급을 받으려는 그런 성향의 사람들을 타겟으로 하면, 근데 뭔가 훈련 받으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 이런 사람들, 교회 정하지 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둘 다 얘기하는 겁니다. 훈련을 받으려고 하고 내 존재적으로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 그렇게 나를 바꿀 수 있는 공동체, 그런 프로그램, 그런 설교, 그런 양육을 할 수 있는 공동체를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또 꼭 교회를 아직 다니지 않더라도 그런 거에 관심이 있는, 변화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포커스로 이렇게 하면 우리가 작은 교회들이, 개척교회들이 충분히 승부를 좀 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가 상담을 정말 탁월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정말 양육 프로그램이 그 사람이 막 중독자인데 중독이 끊어져요. 막 이렇게 막 하나님 알지 못했는데 하나님 막 연결돼서 막 하나님의 연결 가운데 매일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가요. 막 이렇게 그들이 하나님과 정말 연결되고 존재적으로 변화되는 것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우리 교회 시스템이 작은 교회들이 쫙 이렇게 야무지게 만들어진다면, 저는 초창기에 네임 밸류가 있기 때문에 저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눈사람이 굴러지듯이 굴러질 때 처음에 이렇게 할 때는 그 이름이 되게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큰 교회 뭐 아니면 이름난 교회들이 또 이름난 목회자들이 그런 것에 있어서 승부를 띄우기 좋겠지만, 이런 것을 야무지게 잘 만들어 놓는다면 초창기에는 어느 교회든 개척교회는 좀 어렵지만 이후에 굴러갈 때 사람들이 딱딱딱 붙는 사람들이 야, 저기 교회는 변화가 있어. 저기 교회 가면 내가 사람을 변화될 수 있어. 라는 그런 입소문이 나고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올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작은 교회가 야, 저기 교회는 되게 음식이 맛있더라. 저기 교회는 되게 시설이 좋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소문내가지고 오기는 힘들 거 아니에요. 저기 교회는 정말 사람을 변화시키더라. 예, 포커스를 맞추면 저는 충분히 작은 교회도 승부가 있지 않을까라는 좀 희망을 가졌습니다. 물론 그래도 어렵죠. 100교회 중에 한 교회 살아남는다고 하니까 어려운데 저는 좀 방향을 저희가 그렇게 잡으면 좋지 않나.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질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대형 교회와 달리 시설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타겟을 좀 바꿔서 변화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도우려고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과연 그 사람이 우리 교회 공동체에 왔을 때 하나님과 연결되어 그분을 매일 따라가는 삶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들 만한 어떤 우리가 그 조직화가 되어져 있는가, 유기적으로 우리가 돌아가는가, 예배와 소그룹과 또 성경 공부와 상담과 면담과 또 구역들이 그런 구역들이 그렇게 유기적으로 연합되어져 있는가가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을 들어요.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들이 저 스스로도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했던 모델은 평일 모임에 이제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그 사람들이 나눔을 하게 하고 후원관계도 맺게 하고 프로그램도 맡게 해서 어느 정도 회복을 해서 그 중에 신앙생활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제 교회에 오도록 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이렇게 다루도록 하는 게 제 취지였고, 그 안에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대로 사역도 하고 싶은 것들을 하게 이렇게 하는 것이 제 취지였는데, 이제 약간 그 모델을 약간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약간 이제 시스템들을 보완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포커스를 맞춰서 엄청 집중을 하면 이제 정말 그 사람들을 좀 더 바로 설 수 있지 않게, 아니 사람들의 매력을 줄 수 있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교회 안에서도 오랫동안 생활했지만 교회 밖에서도 많이 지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교회 밖에 사람들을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이제 교회에 발을 담궜던 사람이나 교회를 밖에서 바라보는 사람들을 많이 봤는데, 제가 이제 그 사람들에게 했던 얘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당신은 종교를 여러 선택할 수 있었는데 왜 개신교가 아니라 왜 뭐 그쪽을 선택했느냐, 왜 그쪽 프로그램을 선택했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들이 했던 얘기가 있어요. 굉장히 인상 깊었던 얘기. 나는 교회를 가고 싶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 교회를 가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 교회를 가려고 했었지만, 너희들이 나를 바꿨냐, 너희들이 나를 고쳤냐, 너희들이 나를 정말 변화시켰냐. 하라는 건 굉장히 많은데 그것이 나의 존재적인 변화를 위해서 하도록 하는 건 아니었고 교회 조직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것이었더라. 그러면 나는 어디에 있느냐? 나는 하나님과 연결됐느냐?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느냐? 내 중독이 끊어졌느냐? 내 삶이 변화됐느냐? 내 가정이 회복됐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보면 그런 교회들이 좀 부흥하지 않나 생각이 들었고, 저도 좀 포커스를 그쪽으로 좀 맞춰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 교회가 잘하고 있나 생각을 해보면 초창기에 그렇게 방향을 좀 맞췄지만 요새 좀 행사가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방향을 잘 정해야겠다. 저도 그런 부분에서 매력을 자꾸 풍기도록 애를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또 실제적으로 매력을 풍길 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그런 공동체가 돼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여러 큰 교회 옆에서 목회하시는 모든 분들의 목사님들이 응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교회는 저희 큰 교회와 함께 한 100m도 이제 거리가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교회 공동체와 같은 교회들, 큰 교회 옆에서 이제 하시는 분들, 아니면 큰 교회 성도들을 뺏기고 계신 분들, 아니면 거기 많이 위축돼 계신 분들이 힘이 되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모든 개척교회 목사님들, 또 개척교회에서 사역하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